우리 딩딩이 산책 잘했어?
목말랐나 봐.
밖에 와 장난이 아니야. 습도가 99%야. 99%.
뭐, 필리핀 날씨야?
필리핀 날씨보다 더해. 아 진짜 너무 더워.
뭐 하세요?
이거 꽃 잘라줘야지, 꽃대.
꽃대를 왜 잘라?
<laughs> 이게 요렇게 있는 거보단 잘라주면 요렇게 피어오르는 애들, 요런 애들이 더 빨리 피거든.
아,
영양분이 그쪽으로 몰리니까.
꽃대를 잘라야?
근데 진짜 이 꽃 오래 펴 있지 않았어? 내내 펴 있었잖아.
음.
그래서 오늘 마침 참 카메라 잘 켰다. 오늘 저거 안에 있는 식물들 보여드린다고 했었거든. 안녕하세요. 어떻게 밤에 잘 주무셨어요? <laughs> 오늘 또 마징가랑 또 제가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음. 어제 뭐 열심히 들여놓더니 비를 너무 많이 맞힌 거 아닌가?
얘들? 얘들 들여놓은 애들 아니야. 본래 있던 애들이야.
아, 요 안쪽에 있던 애들이야?
여 안쪽에 있는 애들. 들여놓은 애는 얘 하나. 여기, 여기, 여기.
아,
저기 그 로즈 시즐. 얘가 지금 꽃대가 이렇게 올라왔거든? 얘는 이제 지금 안으로 넣어놓으면 꽃이 피면 오래가. 얘처럼.
아, 비를 많이 맞으면은 안 좋다며.
어? 비를 많이 맞추면 안 좋지. 꽃이 피면은 안으로 들이는 거지. 여기가 시원하잖아. 천정 선풍기 있고 에어컨 있고. 봐봐, 온도가 24.4도야. 항상 거의 요 정도에서 머물러 있거든.
음.
습도도 58도. 여기 보면 지금 <laughs> 같은 날이고 같은 시간인데 이 바깥쪽은 봐봐.
아, 온도계가 여기도 있구나.
28.9도, 99% 습도가 이런 차이가 있으니까 여기에 있는 것보다는 안으로 들어오면 얘들이 훨씬 더 쾌적하고 꽃이 오래 가더라는 거지.
어, 그럼 뭐 쟤네들도 다 안으로 들여놓지, 그러면.
공간 문제도 있고 막상 또 여기에 있는 것보다 밖에서 있는 게 더 건강하기는 해.
아,
꽃이 폈을 때만 그렇게 해주는 거지. 얘도 이제 이 상태에서 조금 뒀다가 밖으로 내놓을 거거든.
아,
자, 요거는 한쪽으로 치워놓고요. 얘는 며칠 전에 바깥에 있었지. 근데 안으로 넣어놨어.
음,
본래 얘 자리가 여기거든.
음,
여기서 이렇게 보면 익숙하신 분들이 좀 있을 거야. 내가 처음에 옮겨놨을 때가 요 각도였었거든.
음.
이쁘지?
이쁘네.
얘가 이제 꽃도 지고 그리고 시들시들 하더라고, 안에 있으니까. 그래서 밖으로 빼놨더니 또 이렇게 꽃봉오리가 올라와서 이렇게까지 지금 깔끔하게 여름에 피기가 힘든데 이 아이 종 자체가 되게 건강한 애인가 봐.
어, 이게, 음,
그래서 아주 예쁘게 폈고, 선라이즈 팔로마 꽃이 펴서 안으로 들여놨는데 또 꽃이 더 많아지면서 피는 꽃들이 더 많아지면서 요 상태에서 한 한 달 정도 갔으면 좋겠다.
이, 이 둘의 조합은 환상이네.
환상이 그냥 봐도 너무 예쁘지? 얘 아직도 이름 못 찾으네. 드디어 꽃을 폈는데.
어, 드디어 꽃 폈네.
지금 저 영상 보시는 분들 요거 이름 좀 알려주세요. 일단은 색깔은 굉장히 핑크에 가까운 레드를 가진 꽃이고요. 잎사귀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 뭔지 좀 알려주세요. <laughs> 잎사귀도 너무 귀엽고 그렇고, 요거 몇 송이 폈었는데 이제 지고 좀 일찍 들여놨으면 좋았을 텐데 좀 늦게 들여놨어. 그래서 여기 지금 한 송이만 남은 버뮤다 메를롯이고.
응? 얘는 뭐야?
<laughs> 근데 그럴 줄 알고선 지금 앞으로 꺼내놨거든.
뭐야?
<laughs> 이게 저기 그 제라늄이 아니야.
얘 음,
얘는 오렌지 샤워 베고니아라고 하는 베고니아인데 너무 예뻐서 여기다 지금 같이 놔뒀지.
음, 음. 예쁘네. 귀여운데?
그러니까 꽃이 어쩜 이렇게 앙증맞게 귀여운지 모르겠어. 세상에 그렇게 이쁠 수가 없어.
음,
내가 저저번 영상인가?
음,
그 아이비 제라늄이랑 너무 비슷해서 내가 그때 소개했던 카시오페아거든.
음.
근데 꽃송이도 크고 예쁘고 건강하고, 그리고 얘도 진짜 키워볼 만한 애인 것 같아. 그냥 딱 봐도 꽃이 너무 예쁘지. 그래도 요 이렇게 아직 이렇게 누런 잎들이 여기저기 나와서 아침에 한 바가지.
한 바가지?
한 바가지씩은 따야 돼. 진짜 쭉 한 바퀴 돌잖아.
아, 아.
여기를 한 바퀴 돌면 이게 한 바가지가 나와. 그리고 이제 요것도 세상에 요렇게 이쁩니다. 이게 꽃대가 이제 좀씩 올라오면서 이렇게 피거든. 여기도 봐. 여기도 누렇잖아. 한창 때만은 못하지만 그래도 지금 이런 시기에 이런 예쁜 꽃을 볼 수 있다는 게 너무나 행복한 그런 꽃인 것 같아.
음.
엘라니즈 알렉시스.
뭐 이렇게 어려운데 어떻게 이 꽃을 다 인지하고 있어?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엘라니즈?
아, 됐습니다.
아, 이거 한번 따라해봐. 엘라니즈 알렉시스.
엘라니즈 알렉시스.
엘라니즈 알렉시스.
엘라니즈 알렉시스. 아, 발음이 너무 어렵다.
야, 발음부터 가르쳐야 되냐. 와, 진짜.
아, 이제 됐습니다. 나는
<laughs> 자, 이거는 로얄티 화이트라고 하는 꽃인데 피다가 이렇게 그냥 말라버렸어. 근데 여기 옆에서 올라오는 애들은 다시 또 자라고, 이게 여름꽃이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피는 애들도 있지만 이렇게 올라오다가 그냥 바로 이렇게 말라버려서 죽는 애들이 있거든. 그럼 이렇게 따주고 그래야지만 또 거기서 순이 두 개가 나오니까.
뭐 꽃몽우리 진다고 다 피는 건 아니네.
로얄 절대 그렇지 않아. 여름꽃은 필 수 있는 확률이 한 60% 정도 되는 거야.
음,
대부분 중간에 말라버리거나 그러더라고.
음.
자, 살몬 퀸. 아이고, 예뻤었는데.
아이고, 귀엽네.
귀엽지? 굉장히 작아, 다른 애들보다.
음.
작은데 귀엽고, 그런데 얘도 이제 여름이라서 확실히 이렇게.
걔 잎사귀는 좀 다르다. 지금 뗀 거. 아,
아, 누래진 거야. 응. 뭐 대부분 아이들이 다 그래. 그래서 예쁘지.
근데 좀 다른 잎사귀인데.
예쁜 것처럼 보이지만 그냥 여름이라서. 유럽 제라늄이 또 그렇게 개량돼서 나오는 애들이 있으니까. 와, 얘는 키가 너무 커서 윌헬름 랑구스라고 하는 건데, 윌헬름?
오. 다시요. 뭐, 율헬, 율헬름.
윌헬름. 아니, 됐어. <laughs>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참 맞다. 읽어보세요. 윌헬름 랑구.
윌헬름 랑구스. 아유, 이게 뭐야,
이름은 어렵지? <laughs> 중국어는.
뭐, 이 중국어도 아니고 이게 몰라, 몰라.
이거 오늘 100번 쓰기.
아, 진짜 뭐.
<laughs> 실장님 옆에서 웃는다. <laughs> 100번 쓰기. <laughs> <laughs> 얘는 다른 것보다 참 이게 목대가 좋아. 목대가 너무 좋아서 진짜 마음에 들어.
음.
이거 오, 세상에 너무 튼튼해 얘는. 자, 그리고 이 엘레강스 임페리얼. 뭐 아침까지도 괜찮았거든? 근데 내가 한번 톡 쳤더니 꽃잎이 우르르 쏟아져 버렸어.
아이고,
잘 버티고 왔는데 여기 이렇게 다 쏟아져 버렸어. 이렇게.
아이고, 아깝네.
아유, 꽃털이, 꽃털이. 여기 이렇게. 아이고, 아깝다. 그래도 오랫동안 잘 버티고 있어서 자, 내친 김에 또 끊어줘야 되겠다.
어, 왜 잘라요?
이미 다 졌잖아요.
아,
아, 이거 안 잘라주면 다른 성장에 마이너스가 돼. 이런 거 생겼을 땐 바로바로 이렇게 잘라주는 게 좋아.
음.
오, 꽃잎이 아직도 쌩쌩한데. 아이고, 아깝다. 요 밑에 있는 애들도 여기 있는데 호라이즌 닉레드라고 하는 애인데 가을이라서 꽃이 제대로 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고, 와, 이제 전형적인, 아, 이렇게
꽃 이름을 누가 짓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어려워.
그래야지만 특별해 보이니까. 자기 같은 사람들 몰라야 되니까 공부 좀 해야 되니까 일부러 그러라고 어렵게 짓는 거야. 그냥 제라늄이라고 하는 것만 알고 있으면 되지.
아, 이거 전부터 물어보고 싶었는데, 이 꽃이야, 뭐야?
아, 이거 그냥 잎만 보는 거.
엥? 응?
브레이니아라고 하는 애인데 전에 브레이니아.
아, 브레니아?
전에 그 조인폴리아에서 소쿠라코 찾아달라고 막 그래가지고 한번 뒤집어 엎었었잖아.
아, 맞다, 맞다.
걔.
예, 기억나네.
그러니까 얘가 개량종인지 얘가 개량종인지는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둘이 같은 종이야. 그런데
완전 다른데?
좀 다른 느낌이지. 왜냐면 얘는 좀 뻣뻣한 느낌이 좀 강한데 얘는 정말 유들유들하거든. 아주 작은 바람에도 이렇게 살랑살랑 하면서 여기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왔을 때 뭔가 바람에 흔들리는 그 느낌이 좋더라고.
음,
들어오는 사람들이 기분이 좋아서 여기다 놨는데 지금도 보면은 여기 선풍기 바람 살짝에 계속 이렇게 흔들려줘. 그러니까 너무 예쁘잖아.
음.
그 얘도 꽃은 아니지만 역할을 해주는 그런 애인 거지. 또 안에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하나하나 또 가르쳐드려야지.
아, 궁금한 거? 아, 없어.
<laughs> 좀 어려워도요. 좀 어려워도 조금만 배워주세요.
아.
<laughs> 아이, 그거 좀 먹어 좀 어렵다고. <laughs> 언젠간 배우겠지.